네 가지 생선과 매일 먹어야 할 네 가지 생선을 차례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모든 내용은 검증된 과학 연구에 근거한 것으로 소문이나 과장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출처는 영상 설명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전에 댓글로 여러분이 평소에 가장 자주 드시는 생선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이유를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읽는 것이 제게 큰 기쁨이고 가능한 한 많이 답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채널을 처음 찾아주셨다면 저는 김철수 박사이고 이곳은 더 나은 건강을 위한 과학 기반 전략을 나누는 공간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60세 이후 절대 손대지 말아야 할 네 가지 생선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부 노년기에 가장 해로운 네 가지 생선. 네 번째, 해로운 생선. 수입 메기. 겉보기에는 메기가 해롭지 않고 오히려 부담 없는 선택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맛이 순하고 조리도 간편하며 시장에서 가장 저렴한 생선 중 하나로 여겨지기 때문에. 하지만 숨겨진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아시아 일부 지역에서 수입된 메기는 식탁 위에 올릴 수 있는 생선 중 가장 오염된 종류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양식 방식에서 시작됩니다. 많은 수입 메기 양식장은 극도로 밀집된 환경에서 운영됩니다. 이런 곳에서는 질병이 쉽게 번지기 때문에 메기에게 다량의 항생제가 투여됩니다. 문제는 이 항생제가 사라지지 않고 그대로 살 속에 축적된다는 점입니다. 결국 우리가 먹게 되면 항생제가 몸속으로 들어와 면역체계가 약해진 노년층에게 항생제 내성을 높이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실제로 약을 써야 할 때 치료 효과를 떨어뜨릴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나 항생제 문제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독립적인 검사에서는 수입 메기에서 금지된 화학물질과 발암물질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메기들은 종종 오염된 물에서 자라며 산업폐수와 수은, 납 같은 중금속을 흡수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독소를 배출하는 능력이 떨어지는데 이런 물질이 쌓이면 신장 손상, 신경계 이상, 심지어 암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염증입니다. 수입 메기들은 옥수수와 콩 위주의 인공사료를 먹으며 자랍니다. 그 결과 오메가6 지방산 비율이 비정상적으로 높아지고 오메가3 지방산은 턱없이 부족합니다. 우리 몸에는 일정량의 오메가6가 필요하지만 균형이 깨지면 만성 염증을 악화시킵니다. 관절염이나 심장질환, 자가면역 질환을 가진 어르신들에게는 불에 기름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양 가치도 문제입니다. 수입 메기는 단백질의 질이 낮고 해산물에서 기대할 수 있는 주요 영양소가 거의 없습니다. 결국 위험이 가득한 빈 칼로리를 먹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저렴해 보일 수 있지만 건강에 주는 숨은 대가는 매우 클 수 있습니다. 만약 메기를 식탁에 올린다면 반드시 국내산으로 관리와 규제가 엄격한 양식 메기를 선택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세 번째, 해로운 생선, 참치.
수십 년 동안 참치는 건강한 저지방 단백질로 알려져 왔습니다. 참치 샐러드, 샌드위치나 파스타에 넣는 통조림 참치는 수많은 가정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식재료입니다. 그러나 60세 이상에게 이 인기 있는 생선은 뇌와 심장, 신경계에 심각한 부담을 줄 수 있는 보이지 않는 위험을 숨기고 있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수은입니다. 참치, 특히 알바코어, 백참치, 눈다랑어와 같은 큰 종들은 바다 먹이 사슬의 최상위에 위치합니다. 이들은 오랫동안 살며 작은 물고기를 먹기 때문에 해마다 수은을 흡수하고 결국 살 속에 축적합니다. 우리가 참치를 먹을 때 이 수은은 단순히 몸을 통과하는 것이 아니라 조직 속에 쌓이며 특히 뇌와 신경계에 집중됩니다. 젊은 사람들의 경우 소량의 수은은 어느 정도 해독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어 해독 능력이 떨어진 노년층에게 수은은 훨씬 위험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수은은 기억력 저하, 혼란, 손발 저림, 떨림, 기분 변화 같은 증상을 일으킬 수 있으며 이는 흔히 노화나 초기 치매로 오해되기 쉽습니다. 나이가 들어 건망증이 심해지거나 머리가 흐릿해지는 원인이 사실은 참치 샌드위치에 숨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심혈관 질환의 위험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수은은 심장에 부담을 주고 전기신호 전달을 방해해 부정맥을 유발하거나 심장마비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신경학 저널에 실린 연구에서는 참치를 많이 섭취해 수은 수치가 높은 노년층이 인지기능 저하 위험이 최대 65% 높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는 수치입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99%의 노년층이 알바코어나 눈다랑어, 참치를 일주일에 단 두 번만 먹어도 안전 기준치를 넘는 수은에 노출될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점심이나 저녁에 건강을 위해 먹는다고 믿지만 실제로는 장기적인 위험을 쌓고 있는 셈입니다. 통조림 참치도 완전히 안전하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스킵잭으로 만든 라이트 참치는 알바코어보다 수은 함량이 낮지만 여전히 60세 이상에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통조림 참치는 저렴하고 간편하기 때문에 노년층이 자주 찾는 식품이지만 반복적으로 먹으면 수은이 몸에 서서히 쌓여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을 남깁니다. 그렇다고 해서 참치를 영원히 피해야 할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인식과 절제입니다. 참치를 좋아한다면 라이트 참치를 한 달에 한두 번 소량으로 제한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단백질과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면서도 중금속 걱정이 없는 더 안전한 생선들이 많습니다. 기억력과 기분, 심장을 지키고 싶은 노년층에게 참치는 위험 대비 얻을 수 있는 이점이 크지 않습니다. 위험은 눈에 보이지 않고 손상은 천천히 쌓이며 증상이 나타날 때쯤이면 이미 늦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치는 60세 이후 피해야 할 4가지 해로운 생선 목록에 포함됩니다. 두 번째, 해로운 생선. 큰 고등어. 고등어는 안전한 종류와 위험한 종류가 있어 혼란을 주는 생선입니다. 대서양 고등어나 스페인 고등어는 비교적 안전하지만 큰 고등어는 전혀 다릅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노년층이 이 차이를 알지 못하고 그 작은 실수가 뇌와 심장, 전반적인 건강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큰 고등어가 문제되는 이유는 포식성 대형 어종이기 때문에 오래 살고 먹이 사슬 상위에 있는 물고기일수록 몸속에 더 많은 독소를 축적합니다. 큰 고등어에서 가장 큰 위험은 수은입니다. 단순한 소량이 아니라 식용 어종 중에서도 가장 높은 수은 농도를 가진 생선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수은 노출이 더 치명적입니다. 수은은 뇌와 신경계를 공격하는 중금속으로 나이가 들어 신경세포가 취약해진 상태에서는 손상을 가속화시킵니다. 큰 고등어를 한 달에 몇 번만 먹어도 수은 수치가 안전 기준치를 넘어설 수 있습니다. 그 결과 기억력 저하, 손떨림, 집중력 장애, 기분 변화, 심지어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흔히 노화 때문이라고 여겨지는 증상들이 사실은 식탁 위의 선택과 직결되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심혈관계도 큰 타격을 줍니다. 수은은 혈관 내막을 손상시키고 산화 스트레스를 높이며 심장의 전기신호 전달을 방해합니다. 이미 고혈압이나 부정맥, 심장질환을 관리하고 있는 노년층에게는 기름을 붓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실제로 연구에서는요, 큰 고등어 섭취가 심근경색과 뇌졸중 위험을 크게 높인다고 밝혔습니다. 문제를 더 심각하게 만드는 것은 큰 고등어가 종종 단순히 고등어라는 이름으로 유통된다는 점입니다. 특별히 확인하지 않으면 자신도 모르게 위험한 종류를 먹게 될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구운 고등어를 주문했는데 사실은 몸을 해치는 선택일 수 있는 것입니다. 보건당국도 같은 경고를 내립니다. 미국 식품의약국과 환경보호청은 노년층, 어린이, 임산부에게 큰 고등어를 절대 먹지 말라고 권고합니다. 수은 함량 때문에 몇 안 되는 완전금지 목록에 포함된 생선이며 신장이나 간 기능이 약해진 사람들에게는 위험이 더욱 큽니다. 이 장기는 독소를 걸러내는 역할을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기능이 약화되기 때문에 수은을 배출하지 못하고 몸에 쌓이게 됩니다. 즉, 신장이나 간이 약한 노년층은 큰 고등어로 인한 수은 중독 위험이 훨씬 높습니다. 그러나 모든 고등어가 위험한 것은 아닙니다. 대서양 고등어나 스페인 고등어는 크기가 작아 수은 함량이 낮고 오히려 영양가 높은 안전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큰 고등어는 다릅니다. 절대로 식탁에 올리지 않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결론은 분명합니다. 고등어는 종류만 잘 고르면 건강에 이로운 생선이지만 큰 고등어는 노년층에게 최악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높은 수은 농도는 뇌 건강을 잠식하고 심장을 불안정하게 만들며 노화 증상과 비슷한 신경학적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고등어의 맛을 좋아하더라도 안전한 대안을 선택하면 됩니다. 하지만 큰 고등어만큼은 절대 손대지 않는 것이 최선입니다. 첫 번째, 해로운 생선, 양식 틸라피아. 이 생선은 많은 사람을 놀라게 할 수 있습니다. 틸라피아는 값이 저렴하고 쉽게 구할 수 있으며 건강한 저지방 단백질로 홍보되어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생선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다릅니다. 양식 틸라피아는 노년층에게 가장 해로운 생선 중 하나로 꼽히며 전문가들은 심지어 붉은 고기나 베이컨보다 더 위험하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첫 번째 문제는 사육 환경입니다. 대부분의 틸라피아 양식장은 물고기들이 서로 몸을 부딪히며 자신의 배설물 속에서 살아가는 비좁은 공간입니다. 이는 세균, 기생충, 질병이 퍼지기 좋은 환경을 만듭니다. 이런 상황에서 물고기를 살리기 위해 대량의 항생제, 살충제, 항진균제가 사용됩니다. 이 화학물질들은 사라지지 않고 물고기 살에 축적되어 결국 우리가 먹게 됩니다. 면역력이 약해지고 독소 배출 능력이 떨어진 노년층에게는 심각한 부담을 주는 요소입니다. 더 큰 문제는 먹이입니다. 비용 절감을 위해 옥수수, 콩 같은 값싼 사료는 물론 닭 분변까지 섞어 틸라피아에 먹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부자연스러운 먹이는 틸라피아 살의 지방산 구조 자체를 바꿔버립니다. 인간에게 이상적인 오메가6과 오메가3의 비율은 1대1 또는 2대1에 가깝습니다. 그러나 양식 틸라피아에서는 이 비율이 11대1까지 치솟습니다. 왜 문제가 될까요? 오메가6가 지나치게 많으면 염증을 촉진해 관절염, 심장병, 당뇨병, 알츠하이머병 같은 노년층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연구에서는 틸라피아 섭취가 베이컨이나 햄버거보다도 몸속 염증 수치를 더 높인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건강을 위해 선택했다고 믿었던 틸라피아가 패스트푸드보다 더 해로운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틸라피아에서는 다이옥신 같은 독성 오염물질이 검출되기도 했습니다. 다이옥신은 체지방에 쌓여 수년간 배출되지 않으며 암, 면역 억제, 호르몬 교란과 관련이 있습니다. 노년층은 이미 독소 축적에 더 취약하기 때문에 이 위험은 더욱 큽니다. 야생에서 자란 생선과 달리 양식 틸라피아는 살이 물러 영양소도 부족합니다. 오메가3, 셀레늄, 비타민 B12 같은 중요한 영양소가 적고 영양은 거의 없는 빈 칼로리에 가까우며 화학물질만 가득합니다. 연구자들이 틸라피아를 해산물계의 정크푸드라고 부르는 이유입니다. 겉보기에는 건강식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염증과 독소, 빈 영양소가 결합된 위험한 선택입니다. 노년층에게 결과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만성 염증으로 관절염 통증이 악화되고 불균형한 지방산으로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위험이 높아지며 항생제 잔류로 감염에 더 취약해지고 다이옥신 축적으로 암 위험이 장기적으로 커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안전하고 저렴하다고 믿으며 먹지만 정작 훨씬 안전하고 영양가 높은 대안이 있습니다. 정어리, 대구, 송어와 같은 야생 어종은 값도 합리적이고 영양면에서 훨씬 우수한 틸라피아를 선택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결론은 단순합니다. 60세 이상에서 뇌, 심장, 관절을 지키고 싶다면 양식 틸라피아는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단순히 무익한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해로운 식품입니다. 더 깨끗하고 영양가 높은 생선을 선택하는 것이 장수를 위한 길. 이제 위험한 생선들을 지나 건강을 지켜주는 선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60세 이후 반드시 식탁에 올려야 할 4가지 최고의 생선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주 주목받지 못하지만은 반드시 알아두어야 할 소중한 식품입니다. 이부 노년기에 가장 좋은 4가지 생선. 네 번째 좋은 생선, 야생 알래스카 대구. 건강한 생선을 떠올리면 대부분 연어나 참치를 먼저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뒤에서 조용히 빛을 발하는 영양 강자가 있습니다. 바로 야생 알래스카 대구입니다. 흰살 생선인 대구는 연어나 참치처럼 유명하지 않지만은 노년층 건강을 위해서는 그 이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대구가 왜 60세 이후에 중요한지 수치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대구 한 끼 분량에는 약 40g의 완전 단백질이 들어있으며 지방은 2g도 되지 않고 열량은 180칼로리 정도에 불과합니다. 나이가 들며 근육이 줄어드는 근감소증을 막기 위한 이상적인 조합입니다. 80세 이상 인구의 절반 가까이가 경험하는 근감소증을 예방하려면 소화가 잘 되는 양질의 단백질이 꼭 필요합니다. 대구는 근육을 살리면서도 불필요한 지방은 최소화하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그러나 대구의 장점은 단백질에 그치지 않습니다. 대구는 셀레늄 공급의 1등 공신입니다. 대구 한 끼면은 하루 필요량을 100% 이상 충족할 수 있습니다. 셀레늄은 우리 세포를 지켜주는 보이지 않는 방패와 같습니다. 갑상선 기능을 안정적으로 유지해 대사를 돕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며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몸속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산화 스트레스는 우리 몸을 안에서 서서히 녹슬게 만드는 노화의 주범입니다. 국립보건원 연구에 따르면 셀레늄 수치가 높은 노년층은 인지기능이 더 좋고 나이 관련 질환의 발생률이 낮다고 합니다. 대구를 먹으면 단순히 근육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뇌까지 보호할 수 있는 셈입니다. 또한 대구에는 칼슘과 함께 뼈를 튼튼하게 하는 인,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흡수가 어려워지는 비타민 B12도 풍부합니다. 비타민 B12가 부족하면 빈혈, 피로, 신경계 문제로 이어지는데 대구는 흡수율이 높은 천연 공급원으로 기억력과 기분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대구의 또 다른 장점은 청정성. 수명이 길고 먹이사슬 상위에 있는 생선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수은과 독소를 많이 축적합니다. 그러나 알래스카 대구는 수명이 짧고 차갑고 깨끗한 바다에서 자라기 때문에 오염물질 축적이 적습니다. 게다가 알래스카 대구 어업은 세계적으로 가장 지속 가능하고 체계적으로 관리되는 어업 중 하나로 꼽힙니다. 따라서 환경 부담 없이 그리고 수은 걱정 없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습니다. 또한 대구는 기름진 생선을 먹고 속이 불편했던 분들에게 특히 좋은 대안이 됩니다. 단단하고 잘 부서지는 살은 소화가 잘 되고 위장에 부담을 덜 주어 소화력이 약한 노년층도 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다만 조리법은 중요합니다. 너무 높은 온도로 튀기거나 구우면 단백질이 손상되고 셀레늄의 효과도 줄어듭니다. 대신 중간 온도로 찌거나 구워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기에 올리브유를 살짝 뿌리거나 아보카도를 곁들이고 마지막에 레몬즙을 더하면 맛은 물론 지용성 비타민 흡수도 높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야생 알래스카 대구는 화려해 보이지 않지만은 가장 효율적이고 깨끗하며 노년층에게 적합한 단백질 공급원 중 하나입니다. 근육을 강화하고 뇌를 보호하며 갑상선 기능을 돕고 산화 손상을 막아주는 종합 영양 패키지입니다. 강인함과 독립성을 오래 지키고 싶은 노년층에게 대구는 반드시 정기적으로 식탁에 올려야 할 조용한 영웅과 같은 생선입니다. 세 번째 좋은 생선, 정어리. 처음 보면은 정어리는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크기가 작고 작은 통조림에 담겨 있으며 연어나 참치처럼 화려한 주목을 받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진실은 정어리가 노년층이 먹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슈퍼푸드 중 하나라는 점입니다. 작다고 무시할 수 없는 이 생선은 특히 60세 이후에 엄청난 건강 효과를 발휘합니다. 가장 큰 장점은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정어리는 거의 모든 생선보다 많은 양의 오메가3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노년기에 이 영양소가 중요한 이유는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이 자연스럽게 염증 물질을 더 많이 만들기 때문입니다. 이 만성염증은 관절 통증, 관절염, 심장질환, 동맥경화, 인지기능, 저하까지 다양한 문제의 숨은 원인입니다. 정어리에 풍부한 EPA와 DHA는 세포 안에서 불을 끄는 소방수처럼 작용합니다. 만성 염증을 가라앉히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동맥을 보호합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정어리 같은 기름진 생선을 주 2회 이상 먹는 노년층은 심장병 발생률이 낮고 움직임이 더 유연하며 기분도 안정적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정어리는 자연식품 중 드물게 비타민 D를 공급합니다. 60세 이후에는 피부가 햇빛을 비타민 D로 전환하는 효율이 떨어져 결핍되기 쉽습니다. 비타민 D 부족은 뼈 약화, 낙상 위험 증가, 상처 회복 지연, 심지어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정어리 한 통조림만으로 하루 필요량의 약 40%를 충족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정어리에 부드럽고 먹을 수 있는 뼈에는 칼슘과 인이 함께 들어있어 뼈를 단단하게 만듭니다. 단순히 칼슘만 공급하는 것이 아니라 뼈에 잘 흡착되도록 돕는 영양소와 함께 들어있어 생체 이용률이 높습니다. 골절이나 고관절 손상, 골다공증을 걱정하는 노년층에게 정어리는 영양보험과도 같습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청정성입니다. 정어리는 먹이사슬의 가장 아래에 위치하며 플랑크톤을 먹고 자랍니다. 따라서 수은이나 중금속이 거의 축적되지 않습니다. 참치나 큰 고등어 같은 포식성 어종과 달리 정어리는 독소 걱정 없이 자주 먹을 수 있는 가장 안전한 생선입니다. 정어리는 또한 비타민 B12가 풍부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B12 흡수율이 낮아져 피로, 기억력 저하, 신경계 이상을 겪기 쉽습니다. 정어리는 이를 보충해 주어 신경계를 건강하게 유지하고 흔히 노년층이 호소하는 머리가 흐릿한 느낌을 예방합니다. 단백질 역시 무시할 수 없습니다. 정어리는 완전 단백질을 쉽게 소화할 수 있는 형태로 제공해 근육량 유지를 돕습니다. 근육은 낙상 예방, 독립적인 생활 유지, 대사 기능 활성화를 위해 필수적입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정어리를 꾸준히 먹는 노년층은 심혈관 건강, 골밀도, 정신적 명료하면서 긍정적인 결과를 보였습니다. 작은 생선이지만 효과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조리법 또한 간단합니다. 통조림에서 바로 꺼내 먹어도 되고 샐러드에 넣거나 아보카도와 함께 으깨 통곡물 빵에 올려 먹거나 올리브유와 허브를 곁들여 파스타에 넣어도 좋습니다. 저장이 용이하고 가격도 합리적이며 활용도도 높아 정어리는 오메가3와 뼈 건강을 지켜주는 영양소를 꾸준히 섭취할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 좋은 생선, 야생 알래스카 연어. 세계의 이 영양학자들이 공통으로 약효에 가까운 식품으로 꼽는 생선이 있습니다. 바로 야생 알래스카 연어입니다. 노년층에게 이 생선은 단순히 건강한 음식을 넘어 삶을 바꾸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한 입마다 심장, 뇌, 근육, 면역계를 동시에 지켜주는 강력한 영양조합이 들어있습니다.
연어가 돋보이는 첫 번째 이유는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단순한 오메가3가 아니라 EPA와 DHA라는 가장 가치 있는 형태가 풍부합니다. 이 두 가지는 뇌 건강에 꼭 필요한 지방산입니다. 피츠버그 대학 연구에 따르면 혈중 DHA 수치가 높은 노년층은 뇌 용적이 크고 기억력이 뛰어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는 연어가 단순히 뇌 노화를 늦추는 것을 넘어 70대, 80대에도 뇌를 날카롭고 강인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의미입니다. 효과는 뇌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강력한 항염 작용을 하여 만성 염증을 줄여줍니다. 이 염증은 관절염, 뻣뻣한 관절, 동맥경화, 다리 혈액순환 장애와 깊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임상 연구에서는 야생 연어를 주 2회 이상 섭취하면 혈액 내 염증 수치가 눈에 띄게 낮아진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는 심장병과 관절 통증을 줄이는 중요한 지표로 매일 통증을 겪는 노년층에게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연어는 단백질 면에서도 특별합니다. 나이가 들면 섭취한 단백질을 몸에서 효율적으로 활용하지 못해 충분히 먹는다고 생각해도 근육이 점점 줄어드는 근감소증이 발생합니다. 해결책은 흡수율이 높은 단백질입니다. 야생 연어 한 끼에는 약 40g의 고품질 단백질이 들어있어 근육을 유지하고 균형을 지키며 위험한 낙상을 예방하는 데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자생 연어의 선명한 분홍빛은 단순한 색이 아닙니다. 이는 아스타잔틴이라는 희귀한 항산화 물질 때문에, 아스타잔틴은 세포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지켜주는 방패와 같아 노화로 인한 몸속의 녹슬음을 늦춥니다. 연구에 따르면 아스타잔틴은 염증을 줄일 뿐 아니라 피부 탄력, 시력 건강, 체력까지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야생 연어는 노년층에게 부족하기 쉬운 미량 영양소도 풍부합니다. 셀레늄은 비타민 E와 함께 심장을 보호하고 암 위험을 줄이며, 비타민 B12와 B6는 신경 건강과 에너지 대사를 돕습니다. 비타민 D 역시 풍부해 뼈를 강화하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무엇보다 야생 알래스카 연어가 양식 연어보다 안전한 이유는 깨끗한 바다에서 자유롭게 자라며 자연 먹이를 먹기 때문에 수은이나 PCB 같은 오염물질이 적다는 점입니다. 조리법 역시 중요합니다. 영양을 최대한 살리려면 중간 온도에서 굽거나 찌고 살짝 구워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기에 채소와 올리브유를 곁들이면 맛은 물론 장수와 힘, 두뇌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완벽한 한 끼가 됩니다. 첫 번째 좋은 생선, 무지개 송어. 건강한 생선을 떠올리면 대부분 연어가 가장 먼저 언급됩니다. 그러나 60세 이후라면 조용히 왕관을 차지해야 할 생선이 있습니다. 바로 무지개 송어입니다. 그 이유는 연어, 대구, 정어리의 영양적 장점을 모두 갖추면서도 가장 깨끗하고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생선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무지개 송어가 특별한 첫 번째 이유는 안전성입니다. 많은 양식 어종이 비좁은 환경에서 자라며 항생제에 의존하고 부자연스러운 먹이를 섭취하는 것과 달리 미국에서 양식되는 무지개 송어는 엄격한 규제를 받습니다. 깨끗한 민물 환경에서 철저히 관리된 조건에서 자라기 때문에 수은이나 오염물질, 숨겨진 화학 성분에 대한 걱정이 거의 없습니다. 이는 체내 독소 축적을 우려하는 노년층에게 특히 믿을 수 있는 선택이 됩니다. 무지개 송어의 진정한 가치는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한 끼 분량만으로 약 1000mg의 오메가3를 공급해 심장 보호의 이상적인 수준을 제공합니다. 오메가3는 동맥을 유연하게 유지할 뿐 아니라 만성염증을 줄여줍니다. 만성염증은 관절염, 뻣뻣한 관절, 심장질환, 인지기능 저하 같은 나이 관련 질환의 근본 원인이기 때문에 노년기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송어는 오메가3 외에도 노년층이 반드시 필요한 미네랄을 풍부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칼륨은 고혈압을 가진 60세 이상 인구의 70%가 부족하게 섭취하는 영양소입니다. 칼륨은 과도한 나트륨을 균형 있게 조절해 혈압을 안정시키고 뇌졸중 위험을 낮춥니다. 이는 칼슘과 함께 뼈를 단단하게 해 골절을 예방합니다. 철분은 적혈구 생성을 촉진해 피로를 줄여주며 아연은 면역기능, 상처 회복, 미각과 후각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또한 무지개 송어는 비타민 B군이 풍부합니다. 특히 나이아신으로 알려진 비타민 B3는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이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어 심혈관 건강을 지켜줍니다. 충분한 나이아신을 섭취한 노년층은 심장질환 위험이 낮아집니다. 여기에 신경 건강과 에너지 대사를 돕는 비타민 B12까지 더해져 60세 이후 흔히 겪는 피로와 기억력 저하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무지개 송어의 숨겨진 강점은 비타민 E입니다. 이 항산화제는 세포막을 보호하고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오메가3, 셀레늄과 함께 작용할 때 강력한 3중 보호막을 형성해 산화 스트레스와 노화로 인한 쇠퇴를 늦춰줍니다. 게다가 무지개 송어는 맛이 순하고 부드럽게 잘 부서지는 살결 덕분에 소화가 편안합니다. 기름지거나 비린 생선을 부담스러워하는 노년층도 무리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무지개 송어는 조리법이 다양합니다. 굽거나 찌거나 팬에 살짝 익히거나 허브와 레몬을 곁들여도 영양 손실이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요리의 폭이 넓어 지루함 없이 건강한 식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무지개 송어는 노년층에게 최적의 생선입니다. 깨끗하고 안전하며 영양소가 풍부하고 맛까지 좋습니다. 심장, 뇌, 뼈, 면역계를 동시에 지켜주는 이 생선은 건강하게 나이 들고 싶은 사람이라면 정기적으로 식탁에 올려야 할 최고의 선택입니다. 마지막 결론과 실천을 위한 제안. 이제 60세 이후 생선의 진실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어떤 생선은 심장과 뇌, 관절을 조용히 해치며 몸속을 독소와 염증으로 채우지만, 다른 생선은 세포 하나하나를 영양으로 채우고 기억력을 보호하며 잃어버린 힘과 활력을 되찾아줍니다. 선택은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잘못된 생선을 계속 먹으면 뇌졸중, 기억력 저하, 관절 통증, 심지어 빠른 노화까지 위험에 쌓입니다. 그러나 연어, 정어리, 대구, 무지개 송어 같은 올바른 생선을 선택하면 매주 몸에 약을 먹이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식탁에 올리는 음식이 내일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장을 볼 때 무거운 가방을 들 수 있는 힘, 대화를 즐길 수 있는 집중력, 그리고 70대, 80대 이후에도 독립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자신감이 바로 여기에서 갈라집니다. 모든 것을 한 번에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실천부터 시작하세요. 위험한 생선 하나를 건강한 생선으로 바꾸고 일주일에 한두 번만이라도 올바른 해산물을 더해 보십시오. 시간이 지나면 그 작은 발걸음들이 쌓여 몸이 더 강해지고 정신이 맑아지며 삶의 활력이 살아나는 미래를 만들 것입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이 곧 쇠퇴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올바른 선택만 한다면 인생의 가장 좋은 시기는 아직 남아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생선을 좋아하는 가족이나 친구에게 공유해 보세요. 앞으로도 더 많은 과학 기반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평소에 가장 자주 드시는 생선은 무엇인가요? 오늘의 내용을 보고 식탁의 선택을 바꿔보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가능한 한 많이 읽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현명한 선택으로 더 강하고 더 오래 사는 삶을 함께 만들어 갑시다.